똑같은 단어가 나오면서 또 물론 내용은 좀 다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참 복된 메시지를 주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단어를 얘기한다라고 하면 두 종류의 무익한 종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같은 단어를 써요. 무익한 종. 그런데 하나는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있는 무익한 종에 대한 이야기고, 다른 하나는 오늘 본문 누가복음 17장에 있는 또 이것도 하나 비유 같은 의미에서의 무익한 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은 종말론적인 상황에서 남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주인이 먼 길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또 재산을 이렇게 할애해 줍니다. 한 종에게는 5달란트, 다른 종에는 2달란트, 또 그리고 마지막 종에게는 1달란트의 그 재정적인 능력을 이제 줍니다. 그리고 내가 갔다 올 동안에 이걸 가지고 활용해서 더 일을 하라. 여러분, 이 이야기는 주인이 타지에 가서 돌아오는 동안 시간이 정해져 있죠. 주인이 돌아오는 동안 종들은 주인으로부터 받은 그 분량의 달란트를 가지고 자유롭게 일을 하는 거예요. 장사를 하던 뭘 하던 그걸 가지고 활용을 하는 겁니다. 자유롭게 활용하라고 하는 주인의 허락이 암묵적으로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런데 주인이 떠나간 이후에 5달란트 받은 종들은 열심히 일을 해서 5달란트 값을 더 남겼어요. 2달란트 받은 종도 열심히 일을 해서 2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1달란트 받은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냐면 주인이 너무 무서웠어요. 주인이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그 두려움, 무서운 두려움이 그를 엄습해서 1달란트를 활용하지 못하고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손해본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이익을 남긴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받은 대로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주인이 돌아왔어요. 그 한 일을 평가를 합니다. 5달란트 받은 종이 와서 주인에게 얘기했습니다. 주인님, 저한테 5달란트를 주셨는데 제가 이걸 가지고 일을 해서 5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2달란트 받은 종도 와서 얘기합니다. 주인님, 저한테 2달란트를 맡겨주셨죠? 제가 이것이 임의대로 일을 해서 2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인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1달란트 그대로 아무런 변화가 없는 1달란트를 주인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주인님, 여기에 주인님께 있습니다. 주인이 묻습니다. 왜 한 달란트밖에 없냐? 넌 뭐 한 거냐? 자, 이 종이 얘기하죠. 주인님이 너무 무서워서 제가 이거를 거의 간직해가지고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평가가 내려집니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들에게는 착하고 충성되다. 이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큰 것으로 더 많이 너희들에게 주겠다. 한 달란트를 향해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야, 그래. 이 어려운 세상 실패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손해볼 수도 있는데, 야, 실패와 손해도 안 보고 한 달란트 그대로 원금 손실 없이 가져왔으니 너 잘 관리 잘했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했어요? 이 게으르고 악한 종아. 아무것도 안 하고 원금을 손실하지 않고 그걸 거의 간직해서 그대로 가져온 그 종의 이 마음을 헤아리지 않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판결을 내리면서 어떻게 했어요? 야, 이거 내가 내쫓아버려. 이거 아무짝에 쓸 수 없는 인생이구나. 야, 이 종을 갖다가 저 멀리 내쳐라. 내쫓아버려라. 여러분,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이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들한테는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주인의 즐거움이 뭐겠어요? 여러분, 식탁을 차리고 주인과 더불어 동등한 위치에서 식탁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달란트는 돈만 얘기하는 게 아니죠. 달란트는 재능도 얘기합니다. 두 가지 의미 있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많은 재능, 똑똑하고 재능이 있고 많은 걸 가지고 나온 사람도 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재능이 없어. 난 똑똑하지 않아. 예? 나는 음악성도 부족해. 나는 미술도 못해. 나는 뭐도 못해. 라고 하면서 자기의 재능이 없음을 한탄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타고난 재능이 적다고 핑계를 대거나 재능이 부족하다고 불평해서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서 이것이 다 합리화되는 건 아니죠.
누구에게나 한두 가지. 여러분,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 그죠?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어요. 뭔가 하나씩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재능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 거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많은 재능이 있다고 해서 인생을 성공하는 게 아니잖아요. 많은 재능이 있다고 해서 사업이 융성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죠? 한 가지라도 여러분 꾸준하게 제대로 모험해가면서 투자해가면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하면 어때요, 여러분? 최근에는 여러분 한국과 일본의 대표 축구팀의 특징이 있잖아요. 일본은 조직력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의 뛰어난 축구 선수가 잘 안 보여도 일본 축구 대표팀은 조직력 가지고 서로 시합을 합니다. 우리는 뭐죠? 조직력이 아니죠. 최근에 우리 한국 국가대표는 조직력도 있지만 개인기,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여러분, 개인기를 포커스에 맞추면 여러분 그 선수에게 뭘 요구해야 되냐면, 야, 실패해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드리블 실패해도 괜찮아요. 예, 여러분, 그렇죠? 패스 실패해도 괜찮아요. 왜? 그 실패를 두려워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고, 실패를 안 하기 위해서 더 연습하는 거고, 그래서 뭡니까? 여러분, 세계적인 축구의 개인기로다가 여러분 승리하는 팀이 있잖아요. 브라질 선수들 개인기가 뛰어나다고 하잖아요. 개인적인 피지컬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한 팀 전체를 한 사람의 개인기로다가 그냥 막 휘젓고 다니면서 골을 넣잖아요. 개인기. 여러분, 개인기를 얻으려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고, 그 선수의 실패를 감독은 용인해 줘야 되고 용기를 북돋워 줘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재능이 없다고, 우리의 자녀들이 뭘 못한다고 여러분 그거를 탓하는 게 아니라 밀어줄 수 있고 힘을 줄 수 있고 기회를 주고, 야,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야 할 수 있는, 여러분 밀어주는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엄하게 엄할수록 여러분 관리는 되겠죠. 이거 안 돼, 저거 안 돼, 이렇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다 정리해주는 맛은 있겠지만 그런 것에 길들여지면 여러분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누구처럼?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문제는 뭐죠? 의도를 파악하고 내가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의 이 자세는 어떻게?
주인의 의도를 파악하고 주인이 뭘 원하는지를 알고 주인이 뭘 기뻐하는지를 알고 거기에 맞춰서 자기의 역량을 발휘해가면서 자기의 위임받은 그 권한을 발휘해가면서 여러분 그 시간을 창조적으로 썼다는 거잖아요. 우리에게는 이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계산하고 남을 비교해가면서 나는 이것도 없어, 나는 이것도 못 써, 나는 모질라, 나는 부족해. 여러분, 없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주님께서 나에게 이걸 주셨어. 내가 이걸 활용해서 기도하면서 나가면서 승리해야지 라고 하는 여러분 그 믿음의 결기가 필요한 거잖아요. 우리는 그게 필요한 거예요. 없는 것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없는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여러분, 우리는 지금 시간이 있잖아요. 우리 기도할 수 있잖아요. 지금 노력할 수 있잖아요. 지금이란 시간이 있잖아요. 아직 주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이걸 가지고 용기를 줘가면서 한번 시도해보자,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여러분 이 따뜻한 말이 필요한 거예요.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뭐가 필요하겠어요? 여러분, 따뜻한 격려가 필요한 거잖아요. 믿어주는 마음이 필요한 거잖아요. 이거 해봐. 아빠가 뒷감당 해줄게. 얼마나 이게 든든한 거겠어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뒷감당을 해주시잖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공급을 해주시잖아요. 여러분, 너무 사랑에 풍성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에 풍성하시고 얼마나 아낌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남은 기간을 어떻게 선용하고 활용하느냐. 내 재능을 묵히지 않고 그걸 개발해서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느냐. 오늘은 여러분 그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 본문을 통해서는 뭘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보면 종입니다. 종은 다 굳은 일을 하죠. 내 자유의지가 없잖아요. 종에게 자유의지가 어디 있어요? 주인의 의도와 주의 명령과 주인이 요구하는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마음의 자세가 뭐가 중요하냐면 내게 자유의사가 없이 내게 의무만이 부여되고 일들만이 부여된 데는 나는 참 하찮은 인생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과 이런 자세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건 비유잖아요. 무슨 비유예요? 주님과 우리의 사이. 주님과 우리의 사이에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 부모 자녀의 관계로도 얘기하고 구원의 주님과 구원을 받을 죄인의 관계로도 얘기하지만 또 하나는 여러분 직분에 있어서는 주인과 종과 같은 이런 관계를 얘기하잖아요. 직분에 있어서. 그런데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다. 여러분, 사랑을 받고 있고 은혜를 받았고 구원을 받은 그 사랑 안에서 구원을 받고 사랑 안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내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이 나를 향해 있고 주의 마음이 나를 향해 있고 주님의 핵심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그 중심이 여러분 누구에게 쏠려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쏠려 있어요. 그렇죠? 우리는 사랑을 받는 존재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던 거고, 주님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시고, 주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아낌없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기까지, 죽는 자리에서까지 십자가를 여러분 기쁘게 지셨단 말이에요. 주님께서 십자가의 그 비아돌로자, 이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여러분 인상 쓰고 가셨을까요? 주님이 인상 쓰고 가셨을까요? 괴로우면서 가셨을까요? 아파하면서 가셨을까요? 아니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무거운 짐을 지는 게 무겁게 느껴지나요? 사랑하는 사람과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데려다주는 100km, 200km의 그 거리가 지루하게 느껴질까요? 아니잖아요. 짧죠, 여러분. 그 도란도란 얘기하며 가는 이 드라이브 길이 얼마나 짧아요. 더 길었으면 좋을 정도로 다 느껴지잖아. 여러분, 사랑하니까 거리도 짧게 느껴지고 가볍게 느껴지고 문제가 없게 느껴지고 아무런 게 짜증스럽지 않잖아요. 주님이 십자가의 길을 여러분 괴로우면서 한숨 내쉬면서 인상을 찡그리면서 여러분 그렇게 허약하게 가셨을까요? 아니죠. 기쁨으로 가셨죠, 여러분. 이게 십자가의 역설인 거예요. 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주님이 부른 주님을 위해서 직분을 받은 우리들이 여러분 이 일들을 어떻게 감당하죠? 사랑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을 사랑하는 종, 오늘 얘기는 주인을 지극히 사랑하는 종의 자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중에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냐? 여러분, 밭을 갈고 양을 치는 것이 예수님 당시에 여러분 이게 빛나는 일, 칭송받는 일, 박수 받는 여러분 고연봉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3D 업종이죠. 힘들고 더럽고 퍼맛나고 하기 싫고 하는 일들. 그런데 이 일을 낮에 충분히 하고 저녁이 됐어요. 돌아와서 그렇게 일한 종을 주인이 고마워해서 대단하게 여겨서 야, 밖에 나가서 수고했으니까 나는 와라, 이 식탁에 앉아, 내가 밥상 차려줄게 라고 하는 주인이 어디 있겠냐. 밭에 나가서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양을 치고 궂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녁이 되어 집에 들어오면 못 튀게 해줘. 야, 밥을 차려. 내가 밥 먹는 동안에 수종을 들어. 내가 식사가 다 끝난 다음에 네가 먹어라 라지 않겠냐. 궂은 일의 연속이죠. 힘든 일의 연속이죠. 빛 안 나는 일의 연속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주인을 사랑하는 종은 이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다 기쁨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사랑해서 여러분 가정을 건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기 때문에 남편의 그 궂은 일들을 뒤치덕거리 해주는 거고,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내를 존중하는 거고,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못난 구석이 있을지라도 격려하고 참아주고 기다리고 후원하고 길러주는 것 아니겠어요? 사랑이 없으면 다 뿔뿔이 흩어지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 사랑은 계약 관계가 아니잖아요. 보상 관계가 아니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면은, 야, 내 생일날 우리 남편이 이렇게 하면은 내 생일날 500만 원짜리 백 하나 사주겠지. 여러분, 그걸 계산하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사랑 관계가 아니죠. 계산 관계고 여러분 계약 관계죠. 우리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과 주님을 따르는 우리 관계는 거래 관계도 아니고 계산 관계도 아니고 구원의 은혜에 대한 깊은 감사와 그 사랑으로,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예비해 주시고 준비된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고 베풀어 주시는 그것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당연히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드리고, 사랑하기 때문에 봉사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서로 받아들이고 용납해주고 우리가 격려하며 여러분 아낌없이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죄인이고 내가 구원받은 죄인이고 주님 몰랐을 때 나의 행위가 주님께 얼마나 무가치한 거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여주고 용서해 주시는 그 큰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은혜의 삶을 복되게 살아갈 뿐만 아니라 영생의 삶도 영원한 삶까지 소망을 갖고 여러분 우리가 이 소망 중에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복되게 보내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해야 할 일을 당연히 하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 내가 주님 사랑해서 합니다. 내가 사랑해서 이 가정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내가 사랑해서 우리 자녀들 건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을 주님이 아셔서 여러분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형통해 하여 주시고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크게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으로 하는 일 그 자체가 귀하고 기쁘고 여러분 그 모습이 뭐예요? 빛과 같은 모습이고 소금 같은 모습이잖아요. 변함없는 사랑, 주님을 사랑함으로 맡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주님 사랑함으로 받은 직분에 충성하시고 주님 사랑함으로 이 땅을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면서 빛과 소금과 같이 빛나는 참 복된 많은 이들에게 유익이 되고 구원의 길로 이끄는 그러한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받은 사랑 헤아릴 수 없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사랑을 어떻게 갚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갚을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참 풍성하게 참 많이 지금까지 받아 누리며 살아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주님 사랑에 감사해서 예배드리며 주님 사랑에 감사하여서 이렇게 주님께서 주신 직분 감당하며 충성하는 게 있사오니 주님 사랑하여서 주신 자녀들을 위해서 애쓰는 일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잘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정들이 더욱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여서 감당하는 이 직분을 통하여서 안성영문이 더 오래도록 존속할 뿐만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고 생명을 살리고 이 지역의 등불이 되어지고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방주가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님 사랑하여서 감당하는 안성영문 모두에게 은혜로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아버지, 그러나 이렇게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필요한 것들을 때마다 일마다 영육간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복되게 해주시고 윤택하게 해주시고 풍성하게 해주심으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